아이고, 벌러덩. <laughs> 야, 넘어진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그 좁은 데서 아이고, 애교를 다 부리네. <laughs> 뭐해?
전상까기.
국수, 국수 하는 거 아니야? 면, 면기 아니야?
어.
가서 뭐 하려고?
가서 보자. 이게 봐. 이게 다, 이게 다.
불빛이. 그죠?
그냥 이래가지고 그냥 삐끼.
오, 구리잖아.
구리구리.
어, 야,
키로에 이제 불경기에 고철값은 내리도 구리값은 도로 반대로 올라 이게.
응. 그치, 구리값은 안 내리지. 지금 비싸겠다.
내가 일부러 구리 안 까고 놔두잖아.
어. 와, 이게 다 구리야?
구리, 어.
오, 어, 자기 퇴근하고 이거나 해. 잠 안 올 때.
참 잠은 안 오는데.
어? 어, 치킨값하고 고양이 사료값 벌어야지.
그러니까
응? 날도 오늘 안 춥네. 응?
알았어.
이래, 이래.
나, 나만 보면 못 잡아먹어서.
어?
어?
이래야지. 돈 벌어와, 돈 벌어와.
나만 보면 요게 지금 요게 지금 한 내가 오 분, 오 분 깠나?
치킨값 벌어와. 어, 사료값 벌어와라.
응.
망고 봐, 망고가. 자기가 뒤에 봐. 어?
응.
망고 지켜보고 있어. 망고야, 망고야, 망고야. 대답 없어. 어, 우리 장남이도 왔어? 아유, 자기 좋아하는 이쁜이도 왔고, 뒤에.
응.
자기 뒤에 봐, 이쁜이.
어이구, 어이구, 이쁘네, 또. 내가 너들, 어?
응?
너들 추루 사줄, 이쁜, 우리, 우리 이쁜이 추루 사주려고 내가, 응?
어, 구리 많이 해. 애들 사료값 벌어.
구리, 구리, 응. 고물, 어, 고물, 앞, 음, 모으고 있잖아, 이렇게.
응.
또, 보자. 요게 얼마나 될까? 요게 한 오백 그램 되겠나?
키로에 얼마 해, 대략?
키로에 내가 갖다 주면 보니까 지난번에도 많이 많이 주지 않아. 오천 원?
그래도 오천 원이 어디야.
그죠?
와, 조금만 해도 얼마야.
요거 하면 몇 킬로 될란가 이게?
보자. 한, 한 사백 그램?
음. 잠깐 했는데.
한 오, 오 분 해가지고 이게 딱, 딱 모아놓는 거야, 이렇게.
음. 그렇지.
모아.
그러면 이제 내가 자기 출근하면 저걸 고물상에 가서 네, 파는 거야.
응. 뭔 소리야? 내가 팔아야지.
어, 자기가 이렇게 모아놓으면 내가 아침에 이제 고물상에 가는 거야.
<laughs> 내가 고, 내가 고양이한테 생선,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기지.
그래서 꿀꺽 하는 거지. 어, 자기가 밤새도록 까놓은 거 <laughs> 내가
뭔,
고물상으로 가는 거야.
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꿀꺽, 꿀꺽.
망고야, 망고야, 말도 안 되지?
망고야. 아니야, 사족감 많이 보세요. 물어라. 물어.
아, 뭐, 뭐.
물어. 망고는 물어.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 요러는 게, 요러는 게 제일 나을 거야.
그래. 아이고, 벌레덩. <laughs> 야, 넘어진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그 좁은 데서 아이고, 애교를 다 부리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눈곱 끼고. 망고씨.
역시 굵은 것도 잘리는 거 먹고.
망고 눈곱. 아유, 미안해. 눈곱. 아이고, 음.
이게 잘릴까, 이게? 이게.